이슈 또 이슈 정순영 기자와 함께합니다. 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박지성 선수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죠.
네, 그렇습니다.
네.
박지성 선수가 오늘 은퇴 기자회견을 가졌는데요. 그동안 맨유와 예, 정이 많이 들었었나 봅니다. 맨유가 직접 예, 그동안 고생을 했다는 예, 격려의 그런 글들을 함께 올려줬었는데요.
네.
구단 공식 에스엔에스에 박지성이 은퇴를 선언했다라면서 박지성의 우승컵을 들고 환하게 웃는 사진을 함께 올렸습니다. 아, 또 그 글을 통해서 미래의 행운이 함께하길 빈다. 박지성과 함께한 추억이 고맙다라면서 예, 격려의 글도 함께 남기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박지성 선수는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번 시즌을 끝으로 어, 선수 생활을 은퇴하겠다라고 밝힌 바가 있었는데요. 무릎 상태가 상당히 좋지 않기 때문에 은퇴를 한다라고 이유까지 함께 설명을 해줬습니다. 연인이죠. 김민지 전 아나운서 역시 트위터를 통해서 격려의 글을 남겼는데, 에, 고맙다. 그동안 선물해준 가슴 벅찬 장면들, 그리고 축구 팬들에게 박지성 선수는 설렘을 가져다주는 크리스마스였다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글도 참 잘 쓰는 것 같은데 누군가에게 크리스마, 크리스마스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러게요. 네.
예, 박지성 선수와 김민지는 이 오는 칠월 이십칠일 서울 W호텔에서 함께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어, 그동안 알콩달콩 연인 시절도 함께 잘 즐겨봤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합니다.
네, 이 다가오는 결혼식은 얼마나 멋질까요? 이 정말 두 분 결혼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두 분의 미래에 행운이 깃들길 바라겠습니다.